반갑습니다. 난닝구 개똥이입니다. 일일 세력주 리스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금요일날 세력주 리스트로 다트에 올라와 있는 종목을 서칭하였습니다. 하루가 늦었지만 주말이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보면, 보면 좋을 듯 합니다. 우선 열한 가지 종목을 선정을 하였고요. 진로발효, 케이비 이십오 스펙, 티비씨, 이수앱지스, 에이티세미콘, 삼본전자, 에쓰씨엔지니어링, 디와이파워, 코웨이, 트루윈, 원바이오젠입니다. 지분율 변화에서 이제 상당히 민감할 수 있는 오 퍼센트 경계선과 매도와 매수 종목 위주로 선, 선정하였으니 주식 매매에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